볶음탕 진짜 잘하는 것 같아. 감자 미쳤어.
진짜 맛있다.
음. 맞는데.
아빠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 닭볶음탕 진짜 잘하는 것 같아. 감자 미쳤어. 진짜 포실포실해.
너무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어?
감자가 너무 잘 됐다.
<laughs>
음.
짬뽕탕.
어. 짬뽕 지점 먹어봤나?
엄마.
아우 좋다. 아우.
맛있어.
너무 되잖아.
아, 이쁘다.
아이다. 사탕탕이 같다. 나 솜사탕이 같다. 아빠도 엄마도 사랑해요. 아빠를 엄마를 사랑해요. 엄마를 아빠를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도 이한이랑 엄마랑 사랑해요.
음.
예.
어때?
어때? 어때요?
좋았나 봐. 어때요?
진짜 어때요?
저거 좋았다는 뜻이야.
응, 진짜 어때? 이한이 매워? 또 먹어?
매운 먹지 마.
먹을래.
오뎅 먹어볼까?
우유 주세요. Good night.